의사들의 솔직한 인터뷰, 의터뷰의 김인열입니다. 오늘은 신경과 이민재 센터장님 모시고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김해복음병원 뇌신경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신경과 전문의 이민재입니다.
오늘 대화의 주제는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하지만 본인은 절대 경험하고 싶지 않은 고통스러운 증상 중에 하나인 어지럼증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어, 가장 흔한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전체 인구에서 열 명 중에 두세 명 정도가 살면서 어지럼증을 느낀다고 하고요. 실제로 외래 진료를 볼 때도 가장 많은 전체 환자분들의 한 세 명 중에 한 분이 어지럼증 때문에 저희 신경과를 방문을 하게 됩니다.
네, 네, 네.
대부분이 워낙 고통스럽다 보니까 병원으로 가야 되기는 하겠는데 어지럼증은 어느 과에서 보지? 바로 안 떠오르죠. 원인 질환이 워낙 다양하고 어지럼증만 본다라고 생각하는 과가 딱히 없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그래서 많이 좀 고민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어지럼증은 왜 생길까요?
원인이 워낙 다양합니다. 첫 번째 이제 어지럼증의 원인이라고 하면 많이들 생각하시는 게 영양실조, 빈혈 이런 것들을 많이 얘기합니다.
네, 네,
어, 난 빈혈은 없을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음. 요즘에 먹을 게 없어서 영양실조 걸리시는 분들은 거의 없죠. 그 편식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영양이 불균형해서 영양실조가 생기는 경우는 있을 수 있고, 아니면은 혈변이라든지 생리가 과다해서 빈혈이 걸리시는 경우는 있을 수 있을지 몰라도 그 경우를 제외하고서는 그로 인한 어지럼증은 좀 드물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음, 네, 네,
가장 많이 오시는 원인 중에 하나는 이석증이나 메니에르 같은 귀 문제로 인해 발생하는 어지럼증인 것 같습니다.
네,
어지럼증 자체가 워낙 심하게 이렇게 빙빙 도는 어지럼증이 생기게 되고, 특정 상황에 대해서 악화가 되면서 메스껍고 토하고 이런 것들이 많이 발생하고요.
네, 음,
증상이 제일 심하면서도 제일 반복적으로 오시는 그런 질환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음, 네,
가장 위험한 걸로는 머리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를 들면 이제 뇌졸중이라든지 소뇌 쪽에 뭐 질환, 종양 이런 것들이 있겠는데요.
음,
고령이시거나 만성질환 있으신 분들, 어지럼증 자체보다는 균형장애가 심하신 분들한테서 그런 분들 조심해야 되고요.
네, 네,
그 외에도 눈앞이 캄캄해지고 쓰러질 것 같은 실신성 어지럼증, 또 불안이나 스트레스로 인해서 심리적 원인에 의해서도 충분히 어지럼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어지럼증이 생기면 꼭 신경과로 가야 될까요?
당연히 신경과로 오셔야죠.
예.
일단은 그 어지럼증의 원인이 너무 다양하기 때문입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질환이 다양한데 그중에 내가 어디에 해당되는지를 바로 알기는 좀 어렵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을 볼 수 있는 과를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거기에 해당되는 게 신경과가 아닌가 합니다.
음, 음,
환자분들이 이제 많이 경험하시는 게 처음에 어지럼증이 있어가지고 가까운 내과를 찾아가죠. 일단 혈액검사 같은 걸 해봅니다. 해보니까 빈혈이나 영양 문제나 전해질 문제 이런 것들은 없으니까 일단 영양제 맞고 뭐 약 먹고 좀 지켜보자 했는데 안 낫고, 혹시 이비인후과 문제일 수 있으니까 가보라 해서 가봤는데 이석증 검사해보니까 이석증이나 이런 건 아니다라고 하고, 혹시 모르니까 정신과를 가봐라 이런 얘기 들으면은 환자분들은 답답하기도 하고 화도 나고 해결도 안 되고, 그래서 이게 결국에는 한꺼번에 이제 모든 질환들, 대부분의 질환들을 볼 수 있는 과를 선택하시는 게 좋고, 거기에 유리한 점이 저희 신경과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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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신경과 특성상 내과적으로 외과적으로 모든 환자들을 다루는 과다 보니까 과에서 이 의료에서는 제일 중요한 단어 감별입니다. 우리 몸에 대한 어지럼증만 하나만 가지고도 신경과에서 감별을 해드릴 수 있다는 거가 가장 많이 각인돼야 될 것 같고, 감별은 신경과에서 받자.
맞습니다. 그리고 감별이 되자마자 치료도 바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혈관 쪽의 문제라고 하면은 빠르게 혈관 치료, 골든타임 워낙 중요한 건 누구나 알고 계실 것이고요.
맞습니다.
네. 이석증 같은 경우에도 빠르게 진단이 나게 되면 도수 정복 치료 같은 걸 통해서 곧바로 해결을 해야지 빨리 좋아지고 후유증이 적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구독!
좋아요!
오늘도 역시 그것이 알고 싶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센터님 말씀하신 이석증입니다. 증이라는 단어도 좀 생소할 건데 결국 뭐 귀에 돌이 있는 이석증은 어떻게 치료하나요?
일단 이석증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진료실 오면 바로 티가 납니다. 워낙 고통스럽기 때문에 얼굴 표정이 많이 일그러져 있고 메스껍고 구토가 나죠.
네. 네.
즉각적으로 저희는 바로 어지럼증 검사를 시행을 합니다. 바로 프렌젤 안경을 쓰고 안진이라고 하는 눈동자의 떨림을 관찰해서 어떤 이석증인지 어느 쪽에 어떤 형태로 왔는지를 체크를 하게 되고요.
음. 음. 음.
경우에 따라서는 즉각적으로 이석 치환술을 시행을 합니다.
네.
몸을 이리저리 돌려서 돌을 빼주는 거죠. 그러면은 정말 일 분만 해도 드라마틱하게 좋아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드라마틱하게. 음. 네.
정말 신기하다고 얘기하실 정도로.
네. 워낙 이제 그러한 이석증에 대한 생각이 많이 없으시다 보니까 별거 아니네 하시는데 진짜 별거 아닌 게 아니고, 그 상황이 만일에 운전할 때 생겼으면 대중교통을 이용하다가도 중요한 작업을 하다가 그런 게 생기면 전혀 일상생활이 안 되기 때문에 결국은 간단하게 잘 치료할 수 있지만 그거를 방치했을 때는 굉장히 후폭풍이 너무 심하니까 조기에 빨리빨리 오시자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 보겠습니다. 어지럼증으로 머리 엠알아이 검사가 꼭 필요한, 이것도 굉장히 많이 질문하실 것 같고, 무조건 이 비싼 엠알아이 검사를 꼭 해야 될까라고 외래에서 매일 하시는 말씀을 알고 있습니다.
네네.
이거 어떤가요?
어지럼증의 원인 중에 뇌의 문제, 머리 쪽의 문제로 인해서 발생하는 어지럼증은 전체 사실 십분의 일도 채 되지 않습니다.
네, 네.
어지럼증 자체가 심하지는 않은데 만성적으로 반복적으로 발생하거나 걸어보는데 걷는 게 좀 비틀거리고 균형이 잘 안 잡히는 느낌이 든다고 하면 아무래도 머리를 좀 더 의심해 볼 수 있겠죠.
음. 네, 네.
이런 경우에는 즉각 엠알아이랑 엠알에이, 엠알에이는 혈관을 보는 엠알아이를 엠알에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동시에 바로 즉각 촬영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혈관. 네, 네, 맞습니다. 네.
다만 뇌혈관 질환이 의심되는 경우가 아니라 하더라도 환자분들이 이 어지럼증이 반복되는 거에 대해서 불안하고 너무 걱정이 된다면 검사를 시행해서 괜찮다라고 확인하는 것도 환자분들의 치료에 도움이 되는 부분이라서 그런 것도 충분히 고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에이치알브이 자율신경 기능 검사는 어떤 검사인가요?
오랜 기간 반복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여러 병원을 다닌데도 불구하고 원인을 잘 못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그 중에 하나로서 자율신경 문제로 인한 어지럼증인데, 어지럼증의 형태는 심하게 어지럽진 않은데 앉았다 일어날 때라든지 특정 상황에서 현기증이 나고 쓰러질 것 같고 눈앞이 캄캄해지고 식은땀이 나고 속이 울렁거리고 가슴이 두근거리는 등등 여러 가지 증상들이 생깁니다.
음, 음,
잘 모르는 병원에 갔을 때는 아, 그건 신경성입니다 이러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죠.
음,
근데 실제로는 충분히 중요하면서도 치료를 할 수 있는 그런 어지럼증이고 굉장히 흔하게 있습니다.
네,
자율신경계통은 우리 몸에 일정하게 혈압이나 체온, 맥박, 호흡 이런 것들을 조절해주는 그런 신경계통인데, 거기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그런 증상들이 생기게 되고요.
네, 음,
에이치알브이 자율신경 기능 검사는 외부 환경의 변화에 따라서 맥박, 호흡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변하는지 보고 혈압이 어떻게 변하는지 보고 자율신경의 활성도와 밸런스를 체크하는 검사고요.
네.
검사 시간 자체는 약 한 이십 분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십 분. 네.
검사 자체가 많이 힘들거나 뭐 주사를 맞는다든지 아니면 통증이 생긴다든지 이런 것들은 없으시기 때문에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검사가 되겠고 결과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예. 어지럼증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이민재 센터장님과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촬영 어떠신가요?
평소에 워낙 하고 싶은 말이 많았던 주제다 보니까 뭐 계속 말이 조금 길어진 것 같은데요.
네.
그렇다고 계속 촬영을 할 수도 없고 퇴근해야 안 되겠습니까?
예. <laughs>
그래서 정리를 조금 하자면 꼭 병원에 오셔야 될 기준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빙빙빙 심하게 어지럽게 느껴지시거나, 두 번째, 일자로 걸어보는데 걷는 게 자꾸 비틀거리고 넘어지려고 하거나, 그렇죠.
네. 네. 본인은 일자로 건다 하지만 네.
네. 자꾸 한쪽으로 치우치거나 넘어지는 경우, 세 번째, 소리가 갑자기 잘 안 들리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응급질환일 가능성이 있으니까 빨리 병원에 오셔야 되고요.
네. 음. 네. 흔히 있는 일이라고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혹시라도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정보를 주신 이민재 센터장님 감사드리고 의사들의 솔직한 인터뷰, 의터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잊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